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언 부녀. 아빠는 top으로 도망갔습니다. <laughs>
오, 정글이다. 아, 정글 걸렸네요. 아, 이번 판 정글이 없겠어요. 아, 정글, 어? 미드가 바꾸자네요? 전 상관없으니까. 오케이.
아, <laughs>
아, 3이라. 아빠 3이라랑 뭐가 좋아요?
피들?
오! 아빠 3이라랑 뭐가 좋아요?
몰라요.
아빠 샤코 매너요.
<laughs> 샤코 밴해야지, 아빠.
나 돌스 매너할게요. 아, 뭐야, 3이라가 뭐예요? 폭딜이에요?
폭딜도 되긴 돼.
그럼 뭐예요? Poking?
몰라.
Poking챔?
글쎄.
무슨 챔이야?
들어가는 챔이야.
들어가야 해?
백스도 괜찮아. 근데
아, 백스 안 할 거야.
레오나도 괜찮을 것 같은데 레오나 이거 못할 것 같아, 스타일상.
아!
유미!
아! 유미가 하고 싶었다! 와, 에바다.
아빠 피들 가야겠다, 피들.
아, 울고 싶다.
오, 우리 탱커가 없네.
울고 탱 아니야?
뭐 딜탱이 좀 되긴 되는데.
네. 아, 하이머딩 거야.
유미를 먼저 하냐? 하이머딩, 아, 하이머딩거 빡센데.
아, 제발 딩거 하지 마라.
아빠 피들스틱 해야겠다.
아, 잠깐만, 근데 2번 왜 안 골라? 아, 아, 왜 나 다 뺏겨!
백스! <laughs>
아, 잠깐만. 오케이. 수라. 나 뭐해? 어, 뭐 할까? 쓰레쉬 해볼까? 소나 해볼까? 나 뭐 할까?
여기서?
뭐
룰루 괜찮을 것 같다, 룰루.
한다?
어, 룰루 괜찮을 것 같아. 아빠가 들어가면 아빠 키워줘도 되고, 예를 들어서.
이제 3이라 키워줘도 되고.
어, 룰루 괜찮을 것 같아. 아, 쉬바나.
정글 쉬바나다.
큰일 났다. 쉬바나 무서운데.
백스 있네. 얘 뭘 들어야 돼? 힐 들어야겠다.
힐 괜찮을 것 같아. 힐, 저만한 힐? 둘 중에 하나?
힐.
적도 initiating 없네.
음.
아, 아빠 정글 너무 오랜만에. <laughs>
아, 루용이야. 아, 그래.
아, 큰일 났어요.
루나민 많지.
큰일 났어요. 정글이라니.
위험한 정글이 없겠네요, 여러분.
아.
아, 웃겨.
이 마우스가 왜 빨라지는지 모르겠어, 로딩 시간 동안.
나도 몰라.
이거 맨날 설정 바꾸는.
응. 막힘 없는 우르곳. 꿀잼 하이머딩. <laughs> 수영 3이라는 사람인가?
아이, 뭐 해야 될까? 기동력 할까? 방어할까?
기동, 아빠 뭐야? 아, 기동력 가야지.
기동력 가야겠지.
어. 나 룰을 잘 못하는데 괜찮으려나? 아, 우르고 왜 이렇게 징그러워? 우르고 너무 징그러운데? 야, 야, 반전 꿀잼.
소환사의 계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이 갈 거임. 오이 갈 거임? 오케이, 오케이. 나 변이 할까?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네, 루남이어가지고 딱. 아, 진짜. 아, 친구야, 난 다 해줄 거 다 했어. 미안한데. 야, 변이 걸어줬지? 계속 때려줬지?
변이를 1레벨 찍으면 안 되지.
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Q나 E를 찍어야지.
루시안이 들어왔는데?
그래도 Q를 D를 해야지, D를. <laughs> 변이는 제일 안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은데, 아까 봤을 때.
아, 아, 괜찮아. 미안하다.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뭐야?
아, 몰라! 진짜 던져, 계속.
Bottom 눈이 터지고 있어요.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원딜 차이. 아닐까? 진짜 원딜 차이야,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그래도 미드가
해주네요. 아, 까비. 와, 진짜 루시아 너무 세다. 아, 짜증나. 아, 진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진짜 세다. 세기는. 진짜 세, 진짜. 룰루는 딴딴, 오늘도 뚠뚠. 이렇게 갉아먹어야 해.
너무 레벨 차이 나는데? Bottom은?
3이라. 야, 야, 빠져, 빠져, 빠져. 아, 집 가, 집 가! 아, 진짜 집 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발 좀.
아빠 뭐 버프 걸어줘봐. 아, 이거 못 죽이네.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까비.
아깝다. 그러니까.
나 여기 와드 해줄게. 아, 있네.
용 먹으면 죽을 것 같은데. 먹어볼까, 한번?
어,
뺏어 먹자, 뺏어.
어?
그냥 뺏어, 뺏어, 뒤로. 마나 있겨나, 마나 있겨나? 아, 먹을 수 있을까? 제발, 제발. 쟤 뭐야? 또 먹었어?
난 집 간다.
아, 아빠 캐리하겠구만, 딱 보니까. 아, 내 루시안 아깝다.
아, 그러니까 아까 전에. 지금 top에서, 아까 로밍 갔었어, top?
아빠 top 잡아줬어, 한 번.
오, 잘했네.
근데 잡아줬는데도 지고 있을까, 지금?
아, 진짜네.
어, 쉬바나 bottom에 있다.
어, 쉬바나 bottom이야? 오케이, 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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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진짜. 어, 진짜. Bottom 차이. 아, 이 라인전 깡패 룰루가 뭘 할 수가 없어요, 근데. 나 못 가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죽였어?
어.
어떻게 죽였어? 아까 전에 보면 내가 공포에 걸려가지고 누군가가 나 말할게 안 되겠다.
어. 오, 오, 뭐야. 백수 여기까지 왔어.
아무래도 우리 bottom 듀오는 버려야 할 것 같아.
아, 지금 top이랑 bottom이랑 다 죽고 있어가지고 너무 힘들어.
아니, 3이라가 너무 못해, 이게.
<laughs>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이거. 아빠가 뭐 커버해주기가. 오, 왜 죽였다.
아, 다행이다.
Top은.
야, 그래. 야, 차라리 그냥 뜯어주면 안 되냐, 포골? 아니, 그래. 야, 그 포탑 좀 뽀개봐라. 어. 못 뽀개려나? 뽀갤 것 같지 않아?
못 봤어, 안 봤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었네. 제가 죽으면 안 되는데. Bottom은 버리면 안 되는데, 아.
버려야 해, 버려야 해.
땡땡이 발로 갈까요?
오, 살려줘!
씨발, 빠져, 빠져, 빠져. 간다. 뭐야. 뭐야. 아, 참, 왜 이렇게 세? <laughs> 야,
내가 말했지.
완전 망했다. 터졌다, 터졌어.
나 빠져야 해.
Bottom 안 가. 아유, 모든 라인 다 힘드네, <laughs> 진짜.
bottom 오지.
Bottom 안 가야겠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히 다른 라인 죽지 말고 그냥 다른 라인이라도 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와. 아빠도 말린다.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답이 없네, 답이 없어. <laughs> 15분 써, 오, 이거 뭐야, 백수.
응, 갈게.
어. 어, 백수가 던져주나? 아이고, 이걸 먼저 쳤어야 되는데.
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무시한 거야?
아, 못 잡을 거랄까?
카메라, 이거 와드 안 돼, 아래? 아빠, 궁 없지?
어, 어.
변이도 없지?
아,
GG다, GG. 이건 못 이긴다. <laughs> 아니, 아까 싸워야지, 싸우려면. <laughs> 왜 포기는 안 해, 또? 왜 포기를 안 해, 이거를?
몰라. 아,
자, 시작했다.
한 번에 달려들어야지 잡을 수 있을까 말까. 근데 그때 또 이제 유미가 붙어 다니니까, 이게. 아, 진짜.
모든 라인 터지고 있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우와. 예,
어, 너 죽였네, 그래도? <laughs>
응. 쉬바나 bottom. 금방 가요. 샌디.
씨, 쟤 죽였다, 또.
아군이 당했습니다.
버려야지. 용 있는데, 용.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 어떡하지? 줘야 되나?
뺏어올까?
뒤 할머니인 거 들어간다. 빠이자. 못 이겨. <laughs>
오, 뭐야.
탑 막으러 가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백스가 딸피로 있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이 전설적입니다.
루시안. 야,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안 달아, 안 달아. <laughs> 오, 룰루 살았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 게임이 안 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잘했는데.
20분 게임.